어쨌든 간에 참 북한군의 파병이 저는 여파가 조금 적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문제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섯 번째 문제인데요. 미국 대선이 전쟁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미국 대선이 이제 2주 남았습니다.
네. 첫 번째는 1. 협상을 통한 빠른 종전이 예상된다. 두 번째는 여전히 지속적인 군사작 지원이 이뤄질 거다.
네.
아, 이거는 보니까 트럼프가 되느냐 해리스가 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한번 풀어보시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될 거란 분은 1번 같고 해리스가 될 거라는 분은 2번 같긴 한데,
그렇죠. 아니 뭐 지금 기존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축소하거나 러시아와의 협상을 통해서 빨리 전쟁을 종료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해리스 같은 경우는 바이든의 어떤 외교 업적을 계속 이어가야 된다는 부분에서는 이 전쟁을 지속적으로 군사적 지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면에서 이 부분만 따져보면 저는 트럼프를 지지하고 싶어요.
음, 네, 음,
전쟁이 빨리 좀 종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실제 지금 미국 대선이 약간 희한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분위기가 있고 원래는 되게 해리스가 유리할 것이다라는 당초 예상과는 다르게 지금 트럼프 우위를 두는 언론들이 계속 더 나오고 있고 여론조사 결과도 나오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해리스가 뒷심을 발휘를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지금 뭐 들어보니까 트럼프 관련 주식들이 오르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이제 예, 지금 그러니까 이게 <laughs> 지금 돈은 정직하다고 돈을 쫓아가면 된다라고 하는데 최근에 트럼프가 한두 달 정도 굉장히 고전했었거든요.
가상화폐도 늘고, 음, 네,
상당히 고전했었었는데 그 총알 피습 이후에, 그러니까 총기 피습 이후에 근데 떨어서 안 될 것 같다라는 전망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 최근에 미국에서의 어떠한 언론 분위기라든지 이런 부분 등에 있어서는 상당히 트럼프가 지금 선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 처음에는 그랬죠. 남녀 간의 문제일 수도 있다.
음,
그다음에 특히 이제 여성분들의 어떤 몸의 결정권, 낙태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성이 결집을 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흑인, 소수민족이 소수 인종이 뭔가 이렇게 결합을 한다고 했는데, 은연중에 이제 그 백인 플러스 그다음에 그 주류라고 할 수 있는 이전에 이제 백인의 어떤 어, 그 미국이 뭔가 바뀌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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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의 미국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소위 말한 진보라는 말 속에서 미국의 가치가 조금 잃어버리고 있다.
음, 음,
그런 관측에서 보면 백래시가 이뤄진 거거든요. 8년 전에.
네, 네,
근데 요번에도 어떻게 보면 미국이 우리가 볼 때는 미국이 고립주의나 아니면 자국 중심주의가 아니라 여전히 세계의 어떤 경찰 국가로서의 역할을 해주길 원하잖아요.
음,
그 다음에 무역도 우리는 보호무역보다는 자유무역, WTO 체제가 공고히 되길 원하는데 실제로 미국에 먹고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보다는 내가 내 주머니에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실은 제 형이 미국에 있거든요.
그렇죠. 자유무역이 돼야 되죠. 예. 음, 음, 음.
근데 8년 전에 트럼프가 됐을 때 우리는 진짜 이해가 안 됐잖아요.
아, 네.
근데 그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트럼프에 대해서 이 사람이 거짓말쟁이하고 되게 기괴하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그게 일정 부분 기존의 뭐 CNN이나 ABC나 MBC나 그쪽에 있던 주류 언론을 통해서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이게 좀 우리가 미국을 진짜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가?
음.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객관적으로 못 보고 있는 게 우리나라 언론은 약간 민주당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바람이 있어서.
예, 바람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도 과거에는 약간 좀 그랬는데 최근에는 약간 저는 차라리 그 트럼프가 됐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어, 어,
왜냐면 미국의 민주당 정권에서 우리나라가 외교적으로 득본 게 별로 없어요.
음,
생각보다는 자유무역을 더 추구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트럼프처럼 보호무역을 훨씬 더 강화했거든요.
음,
그리고 바이든 때 SK나 삼성 보고 다 미국에 와서 공장 지어라.
그렇죠.
안 그러면 무슨 과세하겠다.
음,
이런 식으로 나와서 오히려 조금 더 그러니까 미국이 민주당 정부일 때 외교적으로 우리나라 득이 되는 게 별로 없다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좀 들었습니다.
음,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미국을 바라볼 때 그쪽도 어떻게 보면 자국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음,
근데 막연하게 이념적으로 물론 혈맹이 그건 맞아요.
음, 음,
그렇지만 아주 그쪽이 아메리카 퍼스트는 단순히 트럼프의 기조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좀 냉정해져야 된다.
네. 네. 한번 그러면 이번 문제 한번 우리 결과 한번 봐볼까요? 아, 협상을 동안 그러니까 여기는 또 트럼프가 지지거든요.
오, 그렇죠. 트럼프죠. 네.
근데 대부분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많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한번 성별로 한번 봐볼까요? 아, 거의 똑같으시네요.
똑같네요.
남녀 뭐 구분 없이.
네.
그 다음에 아무튼 세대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유 세대별 뭐,
어우, 10대는 뭐, 종전이 돼야 된다. 그리고 20대, 30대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40대도 종전이 훨씬 더 많으시고, 50대하고 60대는 또 달라요. 50대는 또 아예 또 성향이 반대시네요.
음, 네.
그러니까 지속적인 군사적 지원이 68%, 종전이 32%, 60대는 거의 6대 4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음,
6.5대 3.5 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는 아무래도 종전이 빨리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약간 세대별로 틀리시긴 하는데 뭐 이것이 곧 뭐 트럼프와 뭐 어떤 해리스를 뭐 곧바로 지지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음,
뭐 하여튼 근데 오늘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게 답을 고르는 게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동의율을 얼마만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본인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도 나처럼 생각하는 퍼센트가 얼만가, 이 동의율 퀴즈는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 잘 생각해서 정답과 동의율을 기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